앞에 보여? <laughs> 둘, 셋, 뿌이. 응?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따라하지 마.
응? 엄마 뒤로 걷고 있는데?
아, 가방도 예쁘고 모자도 예쁘고. <laughs>
어?
동물 먹이 주기 체험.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여기는 조선클럽. 저는 조선클럽을 책임지는 디제이 모닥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좋다. 춤추면 선물 나가는데. 저기 뒤에 한번 봐주실래요? 우리 브이아이피 등장할 건데 박수 안 주면은 얘가 등장을 안 해. 아, 좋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가자, 우리 브이아이피 고객입니다. 돈 많이 들 것 같다. 오늘 돈 많이 쓸 건가 봐. 너무 좋다. 어떻게 간만에 한번 쟁겨봐. 흔들어 쟁겨. 잘한다. 좋아요. 지금까지 저희 브이아이피였고요.
오른손도 잡긴 했어.
아빠 열어주세요.
얼마야? 얼마 줬어?
천나.
자, 기다려, 서열아. 빨빨로 담아 한꺼번에. 그렇지. 그렇지. 자, 여기 가자. 은유. 은유 여기. 가.
염색을 해놨다 놔두고.
넌 일로 와. 따라와. 은유는 쏟을 것 같아. 가봐. 누구한테 줄 거야?
유라, 엄마 들어줄게, 이것도.
은유, 집게로 이거 잡아. 집게로 잡아야지. 누구 줄 거야, 은유? 그렇지. 자, 전달해줘. 꽉 잡고 있어. 누구 줄 거야? 토끼? 뒤에 있어. 토끼 뒤에 있어, 뒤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그렇지.
나.
어, 그대로 집어넣어.
토끼가 먹었어, 엄마.
나갔어?
당근.
이번엔 누구 주게?
그렇지, 가져갔다. 토끼 가져왔어. 많이 먹어라. 또 누구 줄 거야, 은유?
음, 내 애기 깔깔이.
토요일이? 꼭 잡고 줘. 응. 누가 불쌍한 사람한테 줬어?
제가 사슴이 무서워서 영수한테 줬어. 이거 엄마 옆에서 내 손 물 것 같았어. 그래. 아빠 또요.
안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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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가져갔어, 거위가. 엄마, 거위가 토끼한테 당근 양보했어.
그랬어? 엄마도 가져가는 거 봤어, 유라. 또 달래. <laughs> 가져가놓고 또 왔어. 달라고. 다시 잘 잡고 있어, 서로 두 손으로. 힘이 세니까 동물. 넣어줘, 유라. 귀여워, 은유.
네.
구두 구두.
누가?
엄마 여기 채영하는 데 있어.
그래? 또 줄까?
여기로 주는 거구만. 아, 귀여워. 얼굴이 여기까지 나와. 봐봐. 어, 깜짝이야.
이렇게 도와가봐.
손으로 주면 안 돼. 여기 원래 저기 넣어둬. 거위가 받아갔어.
은유 엄마 와봐. 야, 또 토끼 줄 거야?
네. 애지.
응.
너.
어, 걔네가 왜?
배부에 배부에 했어.
배고파, 배고파 했어? 어, 어떡하지? 이제 은유 다 줬는데?
집게 주세요, 집게.
가자, 은유.
닭강 집게 주세요.
옳지.
하나, 둘, 셋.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은유 일로 와.
아빠가 엄마 같이 해야 돼.
아, 그러면은 아빠랑 언니랑 먼저 할게, 은유야. 잡아. 간다.
그만.
잡아. 재밌어?
어, 잘한다.
아무 안 붙였는데. 됐어? 잠깐만.
됐습니다. 이제 그만.
따네. 따네, 따네. 왜 기다리래?
여기 이렇게.
아빠가 줄게. 서연아. 아빠가 줄게.
아,
언니가 줄 거야, 언니야.
자, 치신 분은 여기 와서 먹어보세요.
먹어봐서 그래, 집어서.
공주님, 떡 먹어보세요. 아? 먹어도 될까? 물 먹입어요.
네네네네. 괜찮아요.
물 좀 먹입어요.
네.
또, 꼭꼭.
꼭꼭 꼭꼭 씹어 먹어.
물.
고은이 맛있어?
인천이요.
오, 인천수까지.
좀 길게 와가지고 오늘이. 자, 가보자. 네. 가보자, 가자. 일로 와.
내가 생각한 아이디어로 해.
가자. 언니처럼 이렇게 위로 하고 다니면 돼.
아이고, 아이고.
그 막대에 넣어야지 도는 거야. 막대 안에서 도는 거야. 그렇지.
엄마 좀 들고 있어.
서열에 투어할래. 거기서 딱 던지는 거야. 던져. 그 통에다 넣는 거야. 와, 돌아오는 거 봤어?
아, 전 말했어.
어, 돌아오는 거 봤어? 아, 들어갔는데.
내가 들어갔는데.
오!
오, 서유리.
성공!
아빠, 저. 예!
다 찍혔어, 다 찍혔어.
<laughs> 서열아, 주워서 다 넣어. 정리해야지, 정리.
못도 들어요.
어떻게 치는 거야?
밑에, 밑에 치는 거 아니야?
여기 이제 저 채로 치, 여기로 치는 거야, 여기. 돌리는 거랑 삐까삐까 하면은 더 올라갈 수 있어.
그치, 그러다가 일어나고.
안 봐도 돼?
하나, 둘, 셋, 뿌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은희야, 스마일. 하나, 둘, 셋, 스마일. 어, 두 개.
뭐 어떻게 먹고 들어가는 거야?
응.
아니?
여러분이 타고 계신 기차는 천팔백 년대 영국에서 수제품으로 제작된 링 문을 열거나 자리에서 일어서거나 레이크사이드역, 피크닉 가든역, 라벤더 그린틴 로즈 가든역을 거쳐 출발지인 메인역까지 약 한 시간 소요될 예정이며 열차는
Regular basis, so you can board any train according to your schedule.
간다 간다.
Please enjoy your trip and let's start the journey.
은희야,
欢迎各位游客光临我们生态乐园森林火车旅行。各位乘坐的火车是飞石，象征。
머리 내밀면 안 돼.
中黑色的石头。在火车运行过程中，请勿开窗或将手伸出车窗外。本火车途经生态桥站、湖边站、野餐 花园站、薰衣草青绿玫瑰花园站后，抵 达
민유, 차 어때? 좋아?
아, 모자 벗으니까 시원하다.
始发站。预计需要一个
총 오백여 종의 다양한 식물, 제주 고사리섬, 한겹.
기름 냄새가 나냐?
美丽湖水和展示著名作家作品的画廊和面包店，可以度过悠闲的时间。
감사합니다. 가자. 일로 와.
자.
아, 아 가는 거 찍고 갈걸. 그치? 내 목소리 다 들어가고 있어 또? 그래서 너는 한마디도 안 하고? 아, 시원하다 근데. 뭐야? 되게 시원하다.
물 있어서 그런가?
뭐야? 왜 이렇게 시원해? 그지?
응. 안에, 안에.
확실히 이 바람이 엄청 차갑네?
응.
뭐야?
앞으로 쭉? 앞으로 쭉? 그래.
직진하자, 직진. 직진. 앞으로 가면서 봐. 손 놓고, 손 놓고, 은유.
거미줄 있는 거 아니야?
앞으로 가면서 봐. 뭐 있으면 알려줄게.
야간 개장하면 불 들어오나 보다.
소금쟁이 엄청 많아.
진짜?
그러게, 소금쟁이 진짜 많다. 뭐 약간 저 베이커리 카페에서 죽치고 있다가 야간 보고 갈까?
응. 응. 예쁠 것 같지? 내일도 오자고? 뭐?
기차 재밌었어? 이따 이거 머리 귀여워.
너무 예쁘다.
어? 나인이 거기 올려놓은 애들이 옆에 올라오면은 덜컹덜컹 거리는데 색소가 어쩌고저쩌고 해서 파란색 곤충이야. 뭐야? 아, 내가 얘가 오는 줄 알았네.
우리 기분 안 좋아? 밤에 연대.
진짜 높다.
오랜만에
엄마 호텔 왜 가?
호텔 말고 베이커리.
진짜 많아.
우와, 진짜 많다, 소금쟁이.
어, 비, 비 오는 듯이 비 오듯이 많네.
그니까.
내리막길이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셋. 어이.
왜 안 올라오셨어?
나 오고 싶었는데 계속?
뭐야?
왜?
집게도 있었네?
꼬지 있어. 응.
몰랐어.
페롱 해봐. 안 뜨거?
추석이 맞잖아.
응.
커플 이런 것보다 가족 단위가 많은 거 같아.
그치. 일로 와봐, 소라.
모기 주의. 어, 모기 주의. 가.
서희 와봐, 봐봐.
까마귀 주의. 까마, 까마귀 주의하세요.
괜찮나? 일어나, 은희야. 하나, 둘, 셋. 이야, 예쁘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말을 본격적으로 기르기 시작한 것은.
추가. 아까 거긴 또 다른 역이야?
어디?
그 막 사진 찍는데 보라색 가방 입고. 가방 주고. 신발 벗고.
들어가자. 우리 여기 들어가자.
근데 이거 백삼십인데? 근데 여기 백십에서 저 백삼십
딱 일 분만 타는 거야. 딱 일 분. 지금 들어갔으니까.
하나, 둘, 셋. 은유 여기 봐. 은유야. 잠깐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진짜? 여기는 뭐가 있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만져봐, 유라.
그.
하나, 둘, 셋.
나도 안 깨물어줘.
아, 포니라고? 포니 보러 갈까? 언니 옆에 가봐.
응.
이름 여기 써있어. 이름 뭐야?
아. 고설도 되게 꽤 가까이 간다. 어허.
하나, 둘. 좀 알려줘. 뜨거워? 네? <laughs> 뜨겁대. 어떡하냐, 아니야?
에이, 예이, 예이.
내려갈 수 있어, 은유? 뜨거워? 내려가 볼래? 뜨거우면 바로 얘기해. 뜨거워? 기차다, 기차!
가게 이제.
너는?
있으면 괜찮아.
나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아지가, 아지가.
유튜브에서 만나요.
티비피.
은유. 아, 뭐야?
로즈가든역에서 즐거운 여행 되셨습니까? 그럼 긴 여행을 마감하는 종착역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We hope you made a great memory at Lavender, Green Tea, and Rose Garden Station. Now, let's leave for the final station at Eco
은유 재밌었어? 얼마나?
재밌었어.
얼마나 재밌었어? 어? 엄마도 재밌었어. 은유 얼마나 재밌었어? 가자. 아니? 또 안 탈 건데?
빨리 가십시오. 아니, 끝났어 이제.